칼 던지고 빼시 빼시 에칼 바뀜.
에버 레칼도 필요 없어. 카메 안 막아줘.
어차피 안 들어가죠.
응, 그래서 에버 필요 없어.
아니 카메로 안 막아져 이제. 바뀌었어.
그러니까 어차피 안 걸리지 않냐 이거지.
그냥 뚫어도 카메 뚫는 거야.
그치. 잘 안 걸리긴 하지.
그냥 안 걸려.
야, 이거는 햄이 바깥에 떨어지는 것도 헬이네.
응.
야, 이거 내 저거 걸리는지 봐봐. 저거 버퍼 걸리는지 좀 봐줄래?
아니요?
버퍼 걸림? 아이씨, 불편하네.
뭐 방송 끈 거 아니었어?
아니 터진 거야 터진.
아니야, 아니, 터진 거야.
방송이 터진 거였어.
아, 터졌구나. 그렇구만.
나 버튼 눌렀는데 안 되더라.
그러네. 생각해보니까 방송에 구묘 등장하자마자 터졌네.
아이씨, 저 잼민이 와가지고, 씨.
내 잼민이 친구.
말투 잼민이던데.
응. 점심 뭐 먹지?
지금 팀이, 지금 적 사냥한 팀이 세 팀 있어, 세 팀. 일단 12시 반에서 다 모여서 하네. 세 팀 정도 있어, 세 팀. 다른 애들 다 포기하고, 저건 다 나갔네. 저기, 블로비 캐릭이랑은, 데비랑은 없다. 오마 5층에 있나 보다.
법사만 사냥하고 있어. 저기 운의 적심 시 뭐 그 시안가 걔하고
지금 그, 한세기 팀 있잖아.
발레나하고.
한세기 안서고려 팀. 거기 하나 사냥하고 있고, 하나는 이제 W 연합이랑 같이 해가지고 하나 하고 있고. 네, 저 런 안 했어요. <laughs> 유튜브에서 터진 거야. 이거 내 컴퓨터가 아니라 유튜브에서 터진 거 같은데?
응.
요새 유튜브 조금 불안정하더라 계속.
좀 그렇더라. 버퍼 잡고 돌고 그러더라.
어제도 좀.
아, 나 골드 안고 좀 누워 있어야겠다.
그럼 자잖아.
골드 숨 냄새 존나 달달해.
숨 냄새도 나?
음.
골드 방귀 끼면 냄새 존나 날 것 같아, 돼지라서.
아 근데 골드 그 표정 보면 항상 억울해 있는 표정.
원래
그래서 억울하긴 해.
저 골드가 원래 약간 좀 표정이 약간 저 표정이잖아.
이게 졸라 귀여워.
점심 전매추 좀.
아, 나도 갑자기 니 그 얘기하니까 배고프다.
아, 오늘 뜨끈한 국물에 밥 먹고 싶다.
아, 나 염분을 좀 그만 먹어야
국밥 좀.
레드콤보.
되는데. 어? 아, 씨, 국물을 너무 좋아해가지고, 아, 염분을 좀 그만 먹어야 되는데.
짬뽕밥?
아, 며칠 전에 먹었잖아.
아, 그 뭐지, 달달이가 추천해준 돼지 불백 샀거든요.
아, 그 고추장 그거 말하는 건가?
그 김건우 퍼스트 압도 불백 고추장 맛.
그거야? 저거야? 살 안 찌는 것도 그런 거야?
칼로리가 낮아.
아, 아니, 난 국밥을 너무 좋아해서, 저기, 로우나. 이게 그래서 이게 염분을 너무 많이 먹으니까 이 턱 밑에 투턱이 계속 되려고 하는 것 같아. 그거 먹어야겠어.
아, 염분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.
그냥 그렇다 해줘, 씨발아.
아니야.
밤에 맨날 술 먹으니까 그렇지.
게임 때문이야, 게임.
근데 술 많이 안 먹는다니까, 나는.
물 많이 안 먹어.
아, 요즘 술을 너무 많이 마시는데 잠이 안 와.
아우, 뻐근해.
니 술 안 먹잖아.
아니, 술을 엄청 마시지 또 내가.
니 술, 니 안 먹지 않아? 니 친구 있어?
<laughs> 친구 있냐는 질문은 뭐야?
친구 있는 건 뭐?
친구는 없긴 하지. 없는데,
근데 일하는 사람 친구들이랑 거의 그게 없으니까. 아, 난 그나마 있던 친구들도 다 저 결혼해가지고.
없는데 골드가 이제 보고 있지.
역시 강아지랑 술 마시면 맛있어.
골드가. 족바집 우리 동네 국밥 잘하는데 거의 3일. 아, 로운이도 국밥 좋아하는구나.
국밥 싫어하는 사람이 어디 있음?
국밥 싫어하는 사람 잘 없지?
있어. 있지, 저거 이제 그 좀 신경 많이 쓰는 사람들은 국물 있는 거 잘 안 먹잖아, 원래.
아니, 좋아.
신경을 쓰는 것뿐이지 안 좋아.
그지?